논어 안연편에 자공과 공자의 다음과 같은 대화가 실려있다. 자공이 정치에 대해 묻자 공자는 먹을 것을 풍족하게 하고 군사력을 풍족하게 하고 백성들에게 믿음을 주는 것이 곧 정치라고 대답했다. 자공이 또 부득이하게 반드시 하나를 버려야 한다면 이 셋 중 무엇을 먼저 버려야 합니까? 라고 묻자 공자는 군사력을 버려라 라고 말했다. 자공이 또다시 부득이 반드시 하나를 버려야 한다면 이 둘 중 무엇을 버려야 합니까? 라고 묻자 공자는 먹을 것을 버려라 라고 말하면서 예로부터 전쟁이 나서 죽든 굶어서 죽든 모든 인간은 죽게 되어 있다. 그러나 백성의 믿음이 없으면 나라가 서 있을 수가 없다라고 말했다. 식량과 군비는 국가를 유지하기 위해 필수 조건이다. 따라서 공자는 정치의 세 가지 조건을 말할 때 족식과 족병을 먼저 말했다. 그러나 택일한다면 식과 병이 아니라 신이라고 말한다. 이것은 식량과 군사력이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가 아니다. 정치에 대한 백성의 신뢰가 무너지면 식량과 군사력이 모두 무너져버리고 말기 때문에 신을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든 것이다. 제2차 세계대전 후 완전히 폐허가 돼버린 유럽에 대한 미국의 막대한 원조, 그리고 패망한 전범국이었던 독일과 일본의 재기는 경제학자들과 정치가들에게 후진국에 자본만 제공해주면 경제 성장은 어렵지 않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신념을 심어주게 됐다. 그러나 전후 아프리카, 중남미, 아시아 등 여러 후진국들에 대한 선진국 및 국제기구들의 막대한 원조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가들이 빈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경제학자들은 경제 발전이 이루어지면 사회 발전이 뒤따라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게 되지 않았다. 아무리 경제 원조를 해줘도 기대하는 대로 사회 발전은커녕 경제 발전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에 따라 경제학자들과 사회학자들은 사회자본에 주목하기 시작했다. 사회자본이 축적돼 있지 않고서는 물적 생산 요소가 아무리 풍부해도 경제 발전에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사회자본이란 무엇인가? 사회자본을 연구하는 학자마다 그 정의는 다양하고 광범위하나 눈에 보이는 물리적 실체가 아니라 개인들 사이에 존재하는 관계를 기반으로 하는 무형의 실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학자들이 사회자본에 포함시키는 요소들은 사회적 신뢰와 규범, 정직, 절제, 준법, 호혜주의, 일관성, 사회적 연결망, 연대와 결속력, 시민 참여, 자원봉사, 약속이행, 임무수행, 팀워크, 친절, 협동, 투명성, 청렴, 청결, 근면, 겸손, 덕, 관용 등이다. 이러한 사회자본은 거래 비용을 감소시키고 사회를 역동적이게 하며 민주주의 발전을 촉진한다. 이런 요소들이 열악하다면 물적 생산 요소를 아무리 투입한다 하더라도 경제 성장이 불가능하다. 사회자본은 개인의 입장에서는 개인 자본이 될 수 있고 조직 차원에서는 조직 자본이 될 수 있다. 이러한 덕목들을 일정 수준 이상 갖추고 있지 못한 개인이나 조직은 사회적 성취를 이루기 힘들다. 이러한 사회자본 중 가장 밑바탕을 이루는 것이 신뢰이다. 1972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케네스 에로우 교수는 신뢰의 결핍이 경제적 빈곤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라고 강조한 바 있다. 즉, 우리가 세계에서 보는 경제적 후진 상태 대부분은 결국 상호 신뢰의 결핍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고 강조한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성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무형의 자본도 역시 신뢰이다. 스폰서와 파트너들로 구성된 네트워크 사업자들 간의 신뢰, 그리고 사회와 고객들로부터 신뢰를 얻지 못하면 사업에 결코 성공할 수 없다. 따라서 무신불립은 네트워크 사업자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 여기서 우리는 무신불립을 신뢰가 없으면 조직이 서 있을 수가 없다로 해석할 수 있다. 다른 모든 사업이 마찬가지이지만 특히 네트워크 사업은 신뢰가 없으면 무너진다. 지금까지 비정상적으로 사업을 경영해온 일부 업체와 사업자들로 인해 네트워크 사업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매우 높기 때문이다. 그런데 신뢰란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게 아니다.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장기간의 노력이 필요하다. 오랜 세월 동안 신뢰를 받을 만한 행동을 해야 비로소 신뢰를 얻게 된다. 이것은 네트워크 기업과 사업자들이 정도 경영과 동반 성공의 문화를 정착시킴으로써 가능하게 된다. 문화는 어머니이고 제도와 행동은 자식이기 때문이다.